좋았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트리머, 리하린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또 마저 이어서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우선, 국경이 공들이랑 사과부터 해야 할것 같은 느낌인데. 현재 지금, 위치상 여기 있고, 또 운반선은 현재 이 위치인데, 아마 제가 약간 계산을 하자면은, 운반선을한 6턴에서 7턴쯤 되면 이제 슬슬 시야에 보일 거고, 어, 노스카 녀석들은 아마 저 거리라면 9턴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되면 뭐, 일단 미리 손봐주는, 어디, 국경이 공들은 지금 꼭 공격할 이유가 없으니까, 오는 애들 그냥 잡아주면 될것 같고, 내가 아니어도 뭐 다른 애들이 혼내줄 것 같으니, 일단 돈을 먼저 벌어야 하니까. 아하, <laughs> 이거 참. 군단 하나 더 늘렸다고 이렇게 또 돈이 없다니 참. 일단은 운반선이나 아니면은 아, 그래 차라리 운반선을 잡을 때까지 일단 스킵을 할게요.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아하. <laughs> 그래, 차라리 그냥 내줄 수는 없고 보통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지금 상태가 사이 좋지 않다는 건데. 자, 이렇게만합시다 돈은 벌어. 살짝이도 벌면 나, 나으니까. 음... e 음, 저기 t h 자이 녀석을 잡아야 할것 같네요. 왜냐하면은 저 녀석을 잡으면 좋은 게 있어서. 충성도가 낮다는 건좀 살짝 또 문제인데. 아 이놈의 충성도. 아마나르가 나타나다. 음. 저 친구가 왜 여기 있을까? 자 일단은 공격을 해서. 공격부터 합시다. 자 제네슨 씨도 엄연히 해적이고 이 녀석을 잡으면은. 새로운 유명 연대 하나를 고용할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마 지금 제일 잡기가 쉽고 해적 악명 순위에도 보이지 않는 그냥 3, 6급 해적이죠. 아무튼 뭐 병력 구성은 뭐 단순합니다. 솔직히 지금 포병만 살짝 거슬릴 뿐이지만 어차피 뭐 우리의 여왕 베스오가 있으니까 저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한테는. 이번에도 역시나 자폭 좀비가 있으니까 이 녀석을 잘 활용하면은 뭐 1티어 제공유, 제공 제 병력들은 그냥 깃발 두고 불불이 흩어질 겁니다. 아무쪼록 일단은 어차피 뭐 병력 상태 보면은 쉽게 무너질 리도 없을 것 같고 아, 보병이 어디? 솔직히 이제 슬슬 조금씩 조금씩 으, 괴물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저 사로스토사 애들을 계속 쓰긴 좀 애매하니까. 어드어스.

시면의 경비병도 못잠네 제국장수가 <목소리> 이상하다 랭크 상으로는 분명히 레벨 20일 텐데 어째서일까? Very 역시큰 피해 없이 이겼다. 키리바이 음. 얻는 전리품이 더 증가한다라. 자, 검은 반점이 생겼다. 음, 저 녀석은 싸울 수 있는 있나? <laughs> 뭐뭐아못 뭐 싸울 수 없는 건 아닌데. And suck. My axe thirsts for war, for the wisdom of the Have Admiral of the fleet. Landfolk are weak. Trudgeman, Ready the swordfish! A done deal. My compass! The galleon awake Death is done! Pistols and cutlasses ready. Setting sail! 음, 이거요 원 뭐? 무슨 우리가 생계형 <laughs> 이건 뭐 거의 생계형이지 않나 수준급이 원 뭐? 야호. 역시 공격할 줄 알았다. 그런데 내가 순수하게 상대할까? 음, 자전을 돌리면은 이기지 않을까? 이기긴 이기네요. 좀좀 심하게. 자, 이렇게 해서 모험 구를 얻었지만 음... 너무 많이 잃었네어 <laughs> 이거 참. 어허, 이거 사, 살짝 좀 위험하다? <laughs> 음... 역시 그냥 직접 할걸 했나... 아하! 이거 참 키워놨던데... 사르토나 어디갔지? 쇠고기! 사루토사의 가장 인피메스! 아무튼 뭐 <laughs> 때때로 너무 무모해서도 안 되는 법인가. 아무튼 어 거의 도착을 했네요. <laughs> 하, 그러면은 이제 100% 만날 텐데. <놀라> 자 일단 턴을 돌리고 이턴 뒤에 만날 것 같으니 일단 스킵할게요. 자 턴이 지났고. hmm see father see father 다음 턴이면 만날 수 있겠지. Honor before glory. Fear the pirate queen! 아, 저기 있구나. 나의 물건을 가지고 있다. 음, 역시 막강하군요. 저 녀석을 잡는 게 살짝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어. 뭐 어떻게든 하겠죠. 일단은. 자 여기서 일단은 조심해야 할게 라이스 가드 같네요 왜냐면 이 녀석들이 갑작스럽게 쳐들어올 수 공격할 수가 있고 모험구리의 역할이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레이트 소드를 상대하는데 이 녀석만큼 훌륭한 대적할 수 있는 녀석은 안보이니까 그리고 싸우면 합니다 참고로 이런 이벤트는 종종 있어요. 그 20턴에, 20턴, 25턴에서 30턴 사이에 한 번꼴로 정기적으로 나타나는 이벤트인데 이걸 통해서 악명을 더 높이기도 하고 동시에 돈도 짭짤하게 잘 얻는다는 점이 있어서 매우 괜찮습니다. 이게 필멸의 캠페인 말고도 그 다른 캠페인에서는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더 많은 수입을 얻어낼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다행히도 상대하는게 제국 이라 정말 마음이 아픈데 일단 그렇더군요 음아 이럴줄 알았으면 세인엘 했을거였네 참고로 세인엘이 되게 도움이 될겁니다 이번 편에서는 영체다보니까 영체 피해를 줄수 있는게 없고 현재 지금 아, 일단 그레이트 캐논 부터 먼저 없애 버리고, 음, 어 뮤직 이단 AI 가 멍청 해 가지고, 원 게임네? 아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그냥 이렇게 있어라. 어차피 위험할 건 아니니까. 참 고로 영체 라서 효과 가 없다. 의외로 그레이트 소드가 별로 못 싸웠네. 정말 박격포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봐도 혼자서 열일을 해. 피해 모은거는 뭔가 좀 이상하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7천원을 잘 받아갔습니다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음. 음. 아, 인복. <laughs> 요호이 요호이 애드미럴 오브 더 플릿 애드미럴 오브 더 플릿 내비게이팅 세일즈 업흠 카르카순이랑 공격을 할까 아, 잠깐만 저 갤리온의 무덤을 내가 점령하면 나한테 이득이 될까? 앰 될까? 음, 그건 참... 안 오네. 내가 직접 가야 나? 오늘 yes. 네 by compass! 자, 오늘도 역시나 또 돈을 벌러 갑시다. 우리 하코 님. 정말 당신은 참 아름답군요. 여러 가지로. 음. Let's begin. <coughs> Orders. Look 별 문제가 없었다 음. 남의 돈 뜯어먹기가 참 이렇게 쉬울 줄이야 2만 원참잘 받아 겠습니다 The <laughs> father <laughs> t <laughs> 아. <laughs> t 이렇게 마음에 들어서요.